미즈키의 미소를 보고도 해석을 참을 수가 있을까요? 그런 의미로 주관적인 의견이 가득한 장식하며 분석입니다. 역시나 제목부터 살펴보자면 아이디 스마일은 과하게 꾸며 자신을 감추고 둔갑의 꽃은 아예 자신을 가려 없애버릴 정도의 경지였다면 이제는 진짜로 자신을 장식하는, 즉 숨기기 위해서가 아닌 정말로 자신을 보여주기 위한 행위로 보입니다. 그 이유로 삼 분쯤을 보면 장식한다는 가사에 따라서 자신이 좋아하는 것과 온전한 자신, 이를 비추는 거울과 제대로 흘러가는 시간 등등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제목 뒤에 영어로도 표기가 나오는데 decorate가 아닌 embellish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Decorate는 단순히 꾸미다의 의미라면 embellish는 덧붙인다는 느낌이 강하죠. 자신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을 넘어서 수많은 상처를 딛고 더 씌워서 최후의 자신이 만들어졌으니 decorate보다 확실히 어울리는 단어로 보이네요. 후회부에서 천천히 문이 열리며 과거의 미즈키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게 단순히 거울을 바라보는 것보다는 저는 지금의 미즈키가 과거를 마주하고 나아가려는 암시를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손까지 마주댈 정도로 자신을 마주하게 되니 이제서야 시계가 올바르게 흘러가고 자신에게 색이 입혀지게 되죠. 내가 남긴 상처도 지금은 가시밭길에서 긁히고 찔리고를 반복했던 미즈키는 상처투성이의 손으로 다른 상처투성이의 손을 잡았고 드디어 슬픔도 속죄도 그 위에 하트를 놓아 장식하여 사랑할 수 있는 자신이 되었네요. 이번 뮤비에서 시계바늘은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갑니다. 하지만 딱 이 부분에서만 시계가 돌아가는데 그렇게 멈춘 시간은 스물다섯 시. 드디어 계속 나아가는 와중에도 이곳만큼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장소로 여기는 미즈키의 마음을 느낄 수 있네요. 헤매고 있을 적에 미즈키에게는 창 하나를 둔 거리가 있을지언정 계속 뒤에서 바라봐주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차려입고 지키고 망설이고 무너져버릴 뻔해도 여전히 그들은 미즈키를 바라보고 있었네요. 좋아하는 것만을 곁에 둘 수 있는 삶, 생일 케이크와 풍선, 자신을 축하하는 아름다운 꽃과 장식품, 자신을 지탱해준 언니와 니고 친구들, 그리고 자신과 세상을 들여다보는 거울, 거울마저 이곳에 있다는 것은 최후가 되어 미즈키는 드디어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이겠죠. 또한 이 곡이 공식 채널에 업로드가 된 날짜는 팔월 이십팔일, 그 전날은 미즈키의 생일입니다.
약간 분위기가 너의 밤을 줘와 비슷하면서도 불안감이 단 하나도 묻지 않은 모습이 진정한 의미로 미즈키의 엔딩곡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쓰리디 뮤비도 투디 뮤비도 진짜 이것저것 멋진 연출이 많았는데 그 모든 것을 포함해도 이 미소 하나를 이길 수가 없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